드렸듯이 아직까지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있죠. 홀딩할 수 있는 근거, 반대로 매도를 해야 되는, 예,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렸죠. 매도 타이밍 언제 잡아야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윗꼬리가 길게 이런 식으로 출현한다. 윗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중요하지 않은데 이 꼬리 길이와 그리고 거래량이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그래도 뭐 팔백만 주, 천만 주 이렇게 나와주면서 윗꼬리가 길게 이렇게 나온다. 윗꼬리가 이런 식으로 길게 나왔다. 예, 그렇게 된다면은 아, 나는 익절을 해야 된다. 어느 정도 팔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라고 말씀해 드렸죠. 근데 지금 보시면 윗꼬리가 길게 나온 흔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할 수가 있었고, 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강력한 또 캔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목격할 수가 있었다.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지금 일단 단기 저항대 결국에는 이십구만 원대죠. 네, 이십구만 원. 네, 유월 십삼일 날 이십구만 원. 예, 여기를 신고가를 한번 찍어줬는데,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이 나와주죠. 이런 데 따라 들어온 개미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터는 형식의 그림이 나와줬고, 횡보하는 척 하면서 또 다시, 또 다시 유월 십구일 날 강한 하락을 보여주면서 개미들을 털어내는 모습. 그러고 나서 이제 밑꼬리가 두 번이나 출현을 하면서 오늘 큰 폭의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팔 점 이구 퍼센트. 네, 지금 시총이 그래도 십삼조나 되는 이 주식이 팔 퍼센트 넘게 올라갔다는 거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뭐 시총이 뭐 오백억, 천억 되는 종목들은 상한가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좋은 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한 저항대를 뚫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여기를 뚫게 된다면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결국에는 신고가 형태의 그림을 만들어내면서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나와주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꼬리가 출현하면서 이런 식으로 긴 꼬리가 만들어진다. 자, 예를 들면 여기 신고가를 돌파했을 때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출현하고, 예, 만약 상한가를 간다면 다행이죠. 그러고 나서 다음날 갭상승을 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꼬리가 이런 식으로 길게 나왔다. 예, 그렇게 된다면 엄청난 상승이죠.
만약 이러한 캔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오십만 원도 충분히 갈 수 있을 정도로의 강력한 캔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방이니까요. 보통 첫 번째 큰 상승 만드는 이후에 이렇게 꼬리가 나올 수 있고, 처음 급등할 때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갔을 때 근데 갑자기 꼬리로 전환이 된다, 아니면 다음날 꼬리가 긴 캔들이 이런 식으로 떠서 나온다든지 그렇게 한다면은 우리가 매도 타이밍으로 인식을 할 필요가 있겠다. 네, 그렇게 말씀해 드리고, 그러한 캔들이 지금 나왔습니까? 현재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할 수가 있는 거다. 네, 그렇게 말씀해 드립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신고가 형태로 가는, 신고가를 향해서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과정, 예, 이 매도의 과정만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은 틀림없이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반드시 참고하셔서 수익 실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단타방의 내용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딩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자, 오전에 여덟 시 오십팔 분이죠. 나노 씨엠에스 단타. 자, 그리고 본느, 여러분들. 본느도 장전 여덟 시 오십구 분입니다. 시초가 시작하자마자 드렸습니다. 자, 나노 씨엠에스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렸죠. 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리고, 본느 한 방에 십 퍼센트 나왔다고 수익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천오백 개 종목 중에서 세 개 리딩에서 일 등, 삼 등 먹었다. 자, 결과 나왔죠? 자, 그리고 오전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에스엔티 에너지 단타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 퍼센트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렸죠. 그리고 상승 브이아이 걸리고 십 퍼센트 수익 나왔다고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요. 자, 에스엔티 에너지 오늘 이십칠 퍼센트 갔습니다. 리딩한 내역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해 드립니다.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 시장이다. 반대로 말하면 단타가 아니면 수익을 볼 수 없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단타도 제대로 해야 됩니다.